예슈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엘로힘의 이 주권, 이 중심을 아담에게서 엘로힘께로 이동시켜 주시려고 오신 것입니다. 자기 중심으로 엘로힘의 주권이 그대로 옮겨져 있는 이 인류들을 향해서 그 주권을 다시 엘로힘께로 옮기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모든 주권을 다시 엘로힘께 두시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럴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분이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셔서 우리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 중심을 모두 다 엘로힘께 두게 하시려는 겁니다. 그 방법이 마쉬야 예수께서 예슈아께서 내 중심에 오시는 것입니다. 내가 아니라 마쉬야 예슈아. 이렇게 될 때 우리는 엘로힘 중심으로 바뀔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아담이 사탄의 유혹에서 어떻게 넘어졌는지, 그리고 예슈아는 그 사탄의 유혹에서 어떻게 승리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마따이, 마태복음이라고 그랬는데요. 사 장 일 절을 보면 예슈아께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사탄에게 시험받기 위해서 그 광야로 인도되십니다. 그리고 마따이 사 장 삼 절에 보면 에덴에서 아담을 유혹했던 것과 똑같은 방법으로 사탄은 예슈아를 유혹합니다. 그래서 오늘 마따이 사 장 삼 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ויגש אליו המנסה. 그리고 그가 그분께로 시험하기 위하여 가까이 다가갔다. ויאמר. 그리고 그가 말하였다.
אם בן האלוהים אתה. 만약에 네가 하 엘로힘의 아들이라면 דבר לאבנים האלה ותהיינה ללחם. 이 돌들을 향하여 말하라. 그러면 빵이 될 것이다. 예슈아께서 이 돌들을 향해서 말하면 빵이 될 것이라고 유혹합니다. 예슈아께 돌들로 빵을 만들어서 먹으라는 겁니다. 근데 이 돌들로 빵을 만들어 먹으라는 것은요, 유혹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상황을 잘 보셔야 이해할 수 있어요. 다시 마따이 사 장 이 절을 보겠습니다. ויהי אחרי צומו. 그리고 그것이 있었다. 단식 후에 ארבעים יום וארבעים לילה. 사십 낮 그리고 사십 밤. וירעב. 그분께서 주리셨다. 아멘. 예슈아께서 지금 사십 일 밤낮을 단식하셨습니다. 여러분, 단식과 금식은 달라요. 금식은 물을 마시면서 하는 걸 금식이라 그럽니다. 단식은 물까지 끊는 것을 단식이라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제 예슈아께서 그 사십 일 단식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배가 고프세요. 그리고 이제 드셔도 됩니다. 근데 먹을 것이 없어요. 근데 맨 돌뿐이에요. 그래서 이 돌들로 금방 빵을 만들어서, 빵을 만들어서 막 먹으려고 하는데 사탄이 온 거예요. 이 상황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근데 이 사탄이 예슈아께 그럽니다. 이 돌들을 향하여 말하면 빵이 될 거니까 그렇게 빵을 만들어서 먹으라는 겁니다.
막 빵을 만들어서 먹으려고 하고 있었는데 사탄이 와서 빵을 만들어서 먹으라는 거예요. 근데 사탄이 먹으라 하기 때문에 예슈아께서는 안 드시겠다는 겁니다. 이 돌들을 향해서 말해서 빵이 되게 하는 것은 시험이 아닙니다. 돌들을 향해서 말해서 빵이 되는 것은 그런 게 만약에 시험이라면, 아니 물을 포도주 되게 해서 한 것은 더 큰 시험이 되겠네요. 돌들을 향해서 말해서 빵이 되게 해서 먹는 것은 순전히 예슈아 당신을 위해서 먹는 것이지만, 아니 물로 포도주를 만들어서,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준 그것은요, 이미 그 사람들은 술에 취해서 쓰러져 있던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을 위해서 술을 만드신 거 아니에요. 그 혼인잔치에 있었던 사람들은 지금 막 술을 마시려던 사람이 아닙니다. 엄청 먹어서 술 항아리들을 다 비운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을 위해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것인데 이건 더 큰 유혹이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하신 분인데 돌들을 향하여 말해서 빵이 되게 해서 먹는 게 그게 무슨 유혹이란 말입니까? 예슈아께서는 이 돌들을 향하여 말해서 빵이 되게 하는 것은 거절하십니다. 사탄이 예슈아께 말하는 것은, 예슈아 너는 사탄 자기가 말하는 것을 들으라는 거예요. 그것이 유혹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슈아 너에게 있는 그 권세, 너에게 있는 그 능력, 너에게 있는 그 모든 것을 이제는 너를 위해서 한번 써보라는 거예요. 엘로힘을 위해서 쓰지 말고. 이것이 사탄의 유혹입니다.
아담은 이것으로 넘어졌고 예슈아는 이것으로 승리하셨습니다. 내가 이 땅에 마쉬야가 되기 위해서 왔느냐? 사람들에게 찬송을 받으려고 왔느냐? 그러면 내가 이 성전 꼭대기에서 한번 뛰어내려봐라. 그러면 천사들이 너를 사뿐히 받아줄 것이고 너는 머리카락 하나 다치지 않을 것이고 그때 모든 사람들이 너를 마쉬야로 인정하며 찬양할 것이다. 사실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근데 사탄이 주는 것이라 거절하시는 겁니다. 지금 너를 위해서 해보라는 거예요. 너는 지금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왔느냐? 그러면 나에게 절해라. 그러면 이 온 세계를 너에게 주겠다. 예슈아께서 어떻게 이기십니까? 마따이 사 장 사 절을 보겠습니다. ויען ויאמר. 그리고 그분께서 대답하셨다. 그리고 그분께서 말씀하셨다. הן כתוב. 보라, 기록되어졌다. לא על הלחם לבדו יחיה האדם. 그 사람, 그가 그 빵 그것에 의존해서 살 것이 아니다. כי על כל מוצא פי יוד הי וו הי. 보라, 도리어 유드헤이 바브헤의 입에서 나오는 것의 모든 것으로 인하여. 아멘. הן כתוב. 보라, 기록되어졌다. כתוב, 기록되어졌다. 기록되어졌다로 이기십니다. 무슨 뜻입니까? 사탄, 내가 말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 너의 요구, 내 것은 안 듣겠다는 것입니다.
예슈아께서는 그렇게 엘로힘의 주권을 하 엘로힘께 그대로 두십니다. 보라! 기록되어졌다. הֵן כָּתוּב, הֵן כָּתוּב, 기록되어졌다. 기록되어졌다. 그러면 아담은 에덴에서 어떻게 했어야 될까요? 에덴에서는 기록된 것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הֵן כָּתוּב는 아니고요. 그분께서 말씀하셨다. 이 한마디입니다. 엘로힘 그분께서 말씀하셨다. 이랬으면 지금 우리가 이렇게 힘들게 수고하지는 않았어도 됐을 텐데요. 많이 아쉽죠. 엘로힘 그분께서 말씀하시길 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고 먹지도 말라 하셨느니라. 핫바여, 너는 내 여자가 아니냐? 왜 그걸 먹었느냐? 그렇게 핫바에게 말하고 아담이 엘로힘께 중재했으면 아마도 핫바가 먹었던 것은 없었던 걸로 해주시지 않았을까. 이것을 아담이 똑같이 먹고 온 인류가 이렇게 파멸되어 버렸습니다. 예슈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엘로힘의 이 주권, 이 중심을 아담에게서 엘로힘께로 이동시켜 주시려고 오신 것입니다. 자기 중심으로 엘로힘의 주권이 그대로 옮겨져 있는 이 인류들을 향해서 그 주권을 다시 엘로힘께로 옮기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모든 주권을 다시 엘로힘께 두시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럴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분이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셔서 우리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 중심을 모두 다 엘로힘께 두게 하시려는 겁니다. 그 방법이 마쉬야 예수께서 예슈아께서 내 중심에 오시는 것입니다. 내가 아니라 마쉬야 예슈아.
이렇게 될 때 우리는 엘로힘 중심으로 바뀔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께서 우리 안에 오신 것입니다. 예슈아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이것을 바꿔주시는 거예요. 지금 모든 것이 아담에게 다 왔기 때문에 이것을 다시 아담에게서 나아가게 하시려면 예슈아께서는 이 땅에 엄청난 것을 각오하고 오셔야 됩니다. 당신이 엘로힘이시면서 사람으로 오셔서 사람으로 오신 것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다 엘로힘께 이양해 드려야 합니다. 모든 것이 다 아담에게 왔던 것처럼 모든 것을 다 엘로힘께로 내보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과정이 어마어마한 고통의 과정입니다. 이, 그래서 빌립빔 이 장 오 절을 보겠습니다. 빌, 빌립빔은 빌립보서라 그랬어요. 빌립보서가 아니고 빌립빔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기 예히 레바펜. 왜냐하면 너희들의 안에 마음 그것이 있어야 할 것이기 때문이다. 길밥 함마쉬야 예슈아. 예슈아 그 마쉬야의 마음처럼. 우린 이걸 생각하라 이렇게 번역했는데요. 나쁜 번역은 아닙니다. 생각하라도 아주 좋은 번역입니다. 그냥 마음인데 생각하라 이렇게 어, 생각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나는 여러분들이 이 이렇게 멋이 있는 예슈아께서 이 중심을 이동시키려고 오신 이 멋있는 혁명이 여러분들 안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은 예슈아, 그 마쉬야의 마음처럼 그분께서 갖고 계셨던 그 똑같은 마음으로 예슈아, 그 마쉬야와 같은 마음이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그것이 마음으로 생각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게 미완료로 말씀하고 있는데요. 영원히 여러분들이 그 마음에 품어져서 그것을 따라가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쉬야, 예슈아의 마음처럼 이것을 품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필리핀에 대한 말씀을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마음에 와 닿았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요. 옆에 있는 벨도 함께 클릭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